안녕하세요, 차풀이 채널입니다. 자, 오늘은 어, 이천십구 년에 출시가 됐던 카이엔 쿠페 차량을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어, 해당 차량 지금 이천이십 년 유월식이고요. 마일리지는 삼만 팔천 킬로미터. 그래서 연식 대비 키로수가 좀 작다는 거, 어, 앞에 앞산박이라고 하죠. 이제 후드랑 여기 휀다, 양휀다 이렇게 앞산박 단순 교환이 있어서 그거 미리 고지를 해드리고요. 제가 댓글에다가 가격은 항상 달아 놓으니까 좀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얘는 이제 삼천 씨씨 가솔린 기본 모델이에요. 어, 지티에스도 있고 뭐 터보 모델도 있고 한데, 어, 신차 값은 지금 한 일억 사천 정도에 출시가 된 차량입니다. 어, 바디는 지금 진한 남색 계열의, 어, 바디를 보실 수가 있으시고, 어, 실내에 보시면은 이제 레드, 진한 빨강색, 어, 시트가 장착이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옆 라인에서 보시면 이제 카이엔, 기본 카이엔 모델하고 이제 쿠페 차량이니까 어떤 게 좀 다르냐. 어, 일단 루프 라인이 다릅니다. 어, 기본 카이엔 모델 같은 경우에는 C필러부터 여기 뒤에 트렁크 라인이, 어, 기본적인 에스유브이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얘는, 어, 쿠페, 말 그대로 쿠페이기 때문에 뒤에가 좀 납작하게 돼 있어요. 전폭도 다르고 전고도 달라요. 그러니까 조금 더 낮게 돼 있고 넓게 쿠페라서 이렇게, 어, 디자인이 돼 있습니다. 쿠페는 어, 보통 고객층을 보시면 한 삼십 대에서 사십 대 분들이 가장 많이 타시는 모델 같아요. 그래서 좀 젊은 분들이 선호를 하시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지금 휠 같은 경우에는 앞뒤 모두 이십일 인치 휠이 들어가 있어요. 앞에는 이백팔십오에 사십, 뒤에는, 어, 삼백십오에 삼십오, 어, 이렇게 상당히 넓은 광폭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 지금 얘는 출시됐던 타이어 그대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 보시면 tread가 되게 안 좋아요. 어, 다 닳았습니다. 어, 타이어가 보통, 어, 사계절 타이어 쓰시면 한 사만 킬로미터 전후에 이제 교체 시기가 오는데, 얘는 딱 삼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기 때문에 다 닳았어요. 이거는 제가 만약에 구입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거는 제가 앞 타이어는, 어, 교체를 해서 드릴 수 있다는 거, 그거까지 좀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고, 어, 뒤에는 타이어 tread 괜찮습니다. 아주 좋아요. 얘는 기본 모델이기 때문에 뭐 아주 대용량 캘리퍼 디스크가 들어가 있지는 않아요. 물론 이제 지티에스나 터보 모델 가면 훨씬 더 크고, 어, 좋은 브레이크 시스템이 들어가 있긴 한데, 이 정도만 해도 브레이크, 칼 브레이크 맞습니다. 잘 서요. 포르쉐는 뭐 달리고 서고 이런 거는 타협이 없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아무래도 그냥 기본적인 에스유브이보다는 작은 건 맞아요. 쿠페니까 좀 낮게 돼 있어서 아주 공간이 좋진 않지만 그렇다고 뭐 짐을 못 실을 정도의 공간은 아닙니다. 뒤에 이 열 시트는 사 대 이 대 사 해서 어, 긴 짐을 싣거나 좀 큰 짐을 실을 때 앞으로 폴딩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여기 보시면 버튼이 있어요.
자, 에어서스가 들어가 있어서 짐을 실으실 때 이 버튼을 누르면 차체가 약간 낮아집니다. 그때 짐을 실으면 좀 편하게 실으실 수가 있게 돼 있고, 어, 위에 차고 조절을 해서 어, 짐을 실을 수 있게 이렇게 돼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 쿠페 치고는 아주 나쁜 공간은 아니다는 거. 뭐 그렇다고 이 차를 갖고 뭐 차박을 아주 넉넉하게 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사이즈는 아닙니다. 예, 아주 그냥 예쁘게 타시면 좋은 차예요. 그래서 공간 요 정도 보여드리고, 예, 일단 카이엔 쿠페는 앞에도 멋있지만 뒤에가 멋있어요. 뒤에가 뒤에 디자인이 너무 이쁘지 않아? 그냥 뭐 디자인은 뭐 깔 게 없어요. 너무 예쁩니다. 네, 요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 열에 제가 지금 앉았는데 어, 앞에 시트는 제가 키가 백팔십사예요. 앞에 시트 저한테 충분히 넓게 세팅을 해놨는데도 아주 나쁘진 않습니다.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가요. 어, 레그룸이 부족하거나 이런 건 없어요. 근데 이제 다만 제가 앉은 키도 좀 크지 않겠습니까? 여기 근데 딱 맞아요. 거의 아주 답답한 정도는 아닌데, 어, 쿠페니까 이 정도는 좀 감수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어, 지금 보시면 여기 리클라이너 버튼이 있어요. 이게 끝입니다. 자, 이게 끝이에요. <laughs> 지금 최고 뒤로 밀었는데도 거의 꼿꼿하게 서 있어요. 그래서 어, 물론 이제 스포츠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아주 편안하게 뭐 지엘이나 이렇게 좀 많이 누워서 이렇게 세팅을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어, 공간은 안 나오는데, 어쨌든 리클라이너가 들어가 있긴 합니다. 네, 이 열에는 어, 저처럼 좀 성인 남성이 넉넉하게 한 두 분 정도 타시면 뭐 부족한 공간은 아니다는 거 요렇게 좀 보여지고요. 예, 공조장치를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조장치가 들어가 있고, 어, 실내 지금 시트는 빨강색, 예, 열정적인데 포르쉐 빨강색 시트 이쁜 것 같아요. 어, 당연히 가죽 상태나 이런 것도 좋고, 어, 보스 사운드 들어가 있고요. 네, 이렇게 공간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예, 고스트 도어라고도 하고 soft closing door라고도 하는데, 자동으로 이렇게 설 닫혔을 때 닫아주는 어, 고스트 도어, 요것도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자, 지금 실내에 앉아서 간단하게만 좀 설명을 이어갈게요. 보시면은 어, 계기판의 가운데 이제 달리는 차니까 가운데 이제 알피엠 게이지가 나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포르쉐의 뭐 특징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왼쪽에 이제 어, 버튼 시동은 없고 이렇게 키를 돌려서 하는 건데, 어, 포르쉐는 항상 왼쪽에 이 버튼이 있다는 거. 그리고 뭐 마일리지는 삼만 팔천 킬로미터, 여기 보시면 삼만 팔천 킬로미터. 어, 시동을 해보면
안전띠는 생명.
네, 뭐 마일리지가 작기 때문에 좋습니다. 어떤, 어, 불쾌한 필링이 느껴진다거나 뭐 그런 거 전혀 없고, 어, 연식 좋고 마일리지가 좋기 때문에 지금 실내를 보시면 되게 깨끗해요. 네, 지금 가운데 센터 디스플레이도 보시면 여기, 어, 이런 비닐도 아직 벗기질 않으셨어요. 그래서 되게 관리를 깔끔하게 하셨고, 여기 콘솔 이쪽에도 공조장치나 이런 꼭 필요한 버튼들은 이렇게 물리적으로 누를 수 있는 게 좋습니다. 저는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어, 요즘 나오는 차 보면은 센터 fascia에 디스플레이 안에 다 버튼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조금 이제 불편한 게 있어요. 이쁘긴 한데, 근데 이렇게 바로 직관적으로 누를 수 있는, 이렇게 바로 누를 수 있으면 좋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어, 통풍 시트랑 이런 거 당연히 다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면, 어, 댐핑, 그러니까 댐퍼를, 어, 단단하게 이렇게 세팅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 있는 버튼들도 있고, 음, 핸들에 이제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이런 것도, 어, 직관적으로 이렇게 조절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버튼도 있고요. 어, 기본적인 것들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돼 있고, 어, 포르쉐는 기본적으로 일반유는 절대 넣으시면 안 되고 고급유는 꼭 넣어 주셔야 돼요. 자, 지금 엔진룸 열었어요. 어, 제가 비엠더블유나 뭐 이런 차 말씀드릴 때 항상 말씀드리는 후드가, 그러니까 얘는 지금 어, 쇳덩어리가 거의 없고 얘도 지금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상당히 가볍습니다. 그래서 무거운 거는 이렇게 위에 치중을 시키지 않고 하단으로 깔아 놓고, 뭐 엔진이나 미션 이런 것도 최대한 밑으로 이렇게 세팅이 돼 있고, 얘는 지금 브이식스 삼천 씨씨 가솔린 엔진 싱글 터보, 예, 트윈 스크롤 터보입니다. 그래서 어, 기본 모델이고 삼백사십 마력에 한 사십오 토크 정도. 그래서 뭐 나쁘진 않아요. 준수한 토크 마력 이렇게 나오고 있고, 얘가 지금 아우디랑 이제 공동 개발을 한, 어, 이에이 팔삼구 엔진인데, 얘는 지금 솔직히 말이 많긴 해요. 말이 많은데, 어, 냉각수, 어, 냉각수가 좀 타는 냄새가 난다든지, 어, 냉각수가 주기적으로 이렇게 주행을 하셨을 때 줄어든다, 계속 줄어든다 하시면 지체하지 말고 바로 공업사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게 좀 고질적인 문제라서 이에이 팔삼구 엔진은, 어, 그런 걸 좀 체크를 잘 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뭐 얘는 이제 하이브리드 모델도 있고 뭐 지티에스 터보 모델까지 오백오십 마력인가 오백사십 마력인가까지 나오는 그런 차예요. 네, 엔진은 뭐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고, 얘는 지금 마일리지가 삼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되지가 않기 때문에 뭐 누유나 당연히 뭐 어떤 고질적인 문제가, 어, 보이진 않는다, 어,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어, 뭐 어떤 삼, 사십 대, 그러니까 남자라면 뭐 사실 포르쉐 다 드림카잖아요. 어, 카이엔 쿠페 모델 간단하게 소개를 드렸습니다. 이천이십 년식에 삼만 팔천 킬로미터, 어, 사고는 앞에 앞산박, 어, 후드, 양휀다 이렇게 교환이 있다는 거, 어, 고지를 드리고요. 어, 가격은 그거에 맞춰서 상당히 저렴하게 판매 중입니다. 어, 제가 여기다가 제 번호 띄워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거 편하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찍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